자, contradictions. 모순은, 모순들은 are natural part.
자연스러운 부분.
그렇죠. 자연스러운 부분이다. 오케이? Of the scientific uh, process.
과학.
적인 과정의 자연적 부분이다. 오케이? Many conclusions.
많은 결론.
어, 많은 결론들은 in science. 과학에서 are tentative.
잠정적.
잠정적이다. Because 때문에 they 그들이 are based 어, 근거하기 때문에, 기초하기 때문에 on the best evidence.
근거하기. 가장 최상의
그렇죠. 최고의 가장 좋은. 그럼 베스트 어 막힌다 그럼 가장 좋은 넣으세요. 가장 좋은 뭐야? 어, 증거에 기초하기 때문에 available.
사용 가능.
그렇죠. 이용 가능한, 사용 가능한. At the time.
그때.
어, 그 당시에, 그때. 오케이? 이해가 가시죠? 과거 역사 속에 예를 들어 가지고 그거 아시죠? 지구과학 누구야? 지구과학. 그죠? 어, 우주 팽창론이죠, 현재.
네.
알지? 빅뱅 아시죠? 오케이? 야, 근데 옛날엔 뭐였어? 옛날에는 우주 고정론이었어. 우주는 고정이다. 옛날에는. 그 당시 머릿속에서 그게 최상이었어. 오케이? 그리고 그거 아세요? 토성이 처음 발견됐을 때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발견했나? 그랬을 때 뭐랬어? 어, 토성에 야, 귀가 두 개가 있더라. 귀.
음,
왜 그랬을까? 고리였죠? 토성의 고리. 오케이? 그런데 왜 그랬을까? 망원경이 안 좋아서. 그 당시에 최고의 best evidence로는 그게 최선이었습니다. 오케이? However, 그러나 as time moves on,
시간이 지날
네, 시간이 계속될 때 and 그리고 as scientists accumulate, 과학자들이 축적할 때, 쌓아올릴 때 more data and evidence, 많은 데이터와 증거들을 new findings and understandings,
더 많은 더 새로운
더 새로운 finding. 여러분 이렇게 해. 이것도 그냥 writing이 뭐야? 글, painting, understanding 이해. 여기 나와 있죠. 이해. finding도 그래요. 발견. 이거 발견. 더 새로운 발견들과 understandings 이해들은 can overturn. 뭐라 뭐라고 써있냐? overturn 안 써있어? 네, 뒤집어 엎다입니다. 뒤집다. 피비지 이거. 그럼 can overturn 뒤집을 수 있다. Old ones.
오래된.
그렇죠. 더 오래된 것들을 뒤집을 수가 있다. 오케이? This 이것은 is particularly true. 특히 사실이다. When 할 때 there's little.
거의 없을
오, good 잘했다. little이 뭐야? 거의 없는 이죠. 어? 거의 뭐야? 없을 때 data and evidence.
때.
어, 정보와 증거가 거의 없을 때 to begin with.
시작하기.
자, to begin with는 숙어입니다. 그게 아니라 애초에 또는 처음에.
아까 얘기했잖아. 망원경이 그 당시 최고의 망원경으로 해도 그게 최상이야. 그러니까 뭐야? 토성에 뭐야? 귀가 달렸다고 얘기가 나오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옛날엔 뭐야? 그러니까 과학적 결론은 다 뭐야? 잠정적이야. 언제 바뀔지 몰라. 오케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 이론, 내가 볼 때 암흑물질은 좀 있으면 사라질 거야. 아무 말도 안 소리가 없어. 씨. 어. 그죠? 어. 그러니까 뭐야? 새로운 발견이나 이해가 나왔을 때 뭐야? 옛날 거 뒤집어 엎는다는 소리죠. 오케이? 특히 뭐야? 언제 그래? 애초에 처음부터 잘 몰랐어. 내가 볼 때 조만간 바뀔 거 확실합니다. 외계 생명체. 오케이? 외계 생명체. 화성에서 아마 나올 것 같아, 생명체가. 지하에서. 지하에서. 오케이? 물론 뭐, 지적인 생명체 말고요. 뭐, 박테리아나, 문조, 뭐, 지렁이 정도. 오케이? A good example of this process.
이 과정의 좋은 예시.
그렇죠. 이러한 과정의 좋은 예시는 is the story. 이야기다. Of butter versus margarine.
버터 버서스
야, versus는 너를 이거 너무 잘한다, 나 이거 versus는. versus는. 오케이.
불소스.
어? 불서 죽는다. Hey!
버터
요 약자가 이거야.
vs
vs 몰라? 게임할 때 나오잖아.
뭐뭐 대
그렇죠. 버터 대 뭐야? 마가린. 마가린의 뭐야? 이야기이다. 좋은 예시. 오케이? 이건 여러분 이과니까 잘 이해할걸? 자, three decades ago.
삼십 년 전.
삼십 년이야. 누구 삼생이 누구야? <laughs> 삼십 년 전에 as
증거 아니
as 할 때 evidence
증거
증거들이 accumulated 축적되었을 때 또는 쌓였을 때 that 이게 잘 봐.
축적.
이 that이 원래 동사니까 라고인데 이게 또 해석이 돼. 근데 여기 that은 뭐야? 실제로 evidence 수식하는 거야. 뭐뭐 하는. 하는 게 아니라 라는. 동격의 that입니다. 뭐뭐라는. 야, 동격의 that 따질 필요 없어. 하는 넣으면 해석은 다 된다. The saturated fat
소재 포화지
밑에 써있어. saturated fat. 포화 지방이 in butter. 버터 속의 포화 지방이 may be related
관련
될지도 모른다라는 증거가 축적되었을 때 to heart disease risk 심장병 위협에 관련될지도 모른다라는 증거가 축적되었을 때 scientists 과학자들은 recommended 추천했다 that 라고 people 사람들이 switch
전환하다.
뭐라고? 뭐라고 다시 뭐라고?
전환 바꾸다 뭐지?
아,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 뭐 비슷합니다. 근데 뭐가 숨어 있어 여기? recommend가 뭐야? 주장, 주장, 명령, 소망, 요구를 나타내는 동사죠. 닥터 시파로 왜 그랬지? 몰라 이제. 근데 그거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좀 적어. 혹시 나- 또 나올려나 또 이십구 번에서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주장, 명령, 소망, 요구 나타내는 동사 뭐 있어요? 닥터 시파로 로 뭐야? Demand, request, require, suggest, 그 다음에 insist, propose, 그 다음에 ask, advise, 그 다음에 recommend, order. 이때 주문하다냐 명령하다야. 이 다음에 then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올 때 should가 나와야 되는데 미국 영어, 미식 영어. 그런데 대부분 뭐야? 생략되고서 뭐가 튀어나와? 동사 원형이 튀어나온댔죠. 해석할 때 뭐 넣어줘야 돼? 뭐뭐 해야만 한다가 들어가야 돼. 아시겠죠? 이 뜻 다 알지? 모르는 단어 있어? 뜻? 다 알죠? 지금 앞에 뭐 있어? recommend 뭐가 있으니까 추천하다, 권장하다 이 뜻이 있죠. 그래서 뭐가 생략돼 있다? should가 생략돼 있다. 그럼 해석 어떻게 해야 돼? 해야만 한다라고. 근데 솔직히 해석할 때 저거 무시하고 넘어가도 돼, 대충. 근데 문법 문제 나왔다? 혹시 모르지. 지금 이번에 뭐야? 복고풍 옛날 문제인데 옛날에 많이 나왔던 문제 중 하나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뭘로 바꿔나? 다음 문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 Switch to. 틀린다고. 동사 원형 나와야 되거든. 알겠죠? 혹시 몰라, 갑자기 수능나 이게 삼 점 이거 나오면 무조건 삼 점짜리야. 오케이? 자, 과학자들은 뭐야? 권장했다. 뭐라고? 사람들이 바꿔야 한다라고. To margarine. 마가린으로 to reduce 줄이기 위해서 their saturated fat intake.
그들의
그들의 포화지방 intake. 야, take가 가지다 취하다죠. in이 뭐야? 그걸 뭐야? 여러분 몸 안에 넣는 걸. 섭취입니다. 섭취하다라는 동사도 있어요. 오케이? 그럼 봐봐. 그들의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 마가린으로 뭐야? 전환해, 바꿔야만 한다라고 뭐야? 권장했다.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옛날에 뭐였어? 어, 버터 보니까 야, 불포화지방 너무 많아. 야, 너, 너희, 아, 참고로 미국 애들은 버터 없으면 빵 못 먹는다. 너무 저기, 어떻게 할 목이 엄청 매워. 그 버터로 다 발라 먹거든, 일반적으로. 문제는 뭐야? 어, 버터가 포화지방 너무 많다. 야, 마가린 먹어라. 잠깐만 얘기 여기서. 버터는 뭘로 만들어?
우유.
그 치즈 아니야? <laughs> 야, 토종 한 한국인들이구만. 그럼 마가린은?
기름.
버터는 뭐야 이거?
기름.
<laughs>
치즈로, 버터는 치즈로.
야, 그럼 버터 값이 너무 비싸지 않을까?
뭘로 만들지? 대나무 아, 아니고. 생크림?
야, 너무, 너무 고급진 거 먹는다, 야. 나 마가린 사던데 누가 없어. 가져갔어. 없어졌어. 아, 진짜. 자, 버터는요, 동물성이에요. 보통 소 기름이나 돼지 기름 만듭니다. 되게 고소해요. 문제는 뭐야, 여러분? 그거 아세요, 혹시? 저 어르신들 얘기하실 때 소 기름 먹지 말라고? 소고기 먹을 때 기름 먹지 말라고 하거든. 그래서 우삼겹이 최악이야, 원래는.
좋아했어요.
어?
안녕히 계세요.
수고했어. 네. 뭔지 아세요? 왜 그런지 알아? 불포화지방입니다. 불포화지방, 아, 아니, 포화지방입니다. 죄송합니다. Saturated fat야. 돼지도 원래 saturated거든? 불, 포화지방산의 문제 뭔지 알아, 알아요? 포화, 이과, 생물!
뭐하지마?
포화지방! 너 뭐, 무슨 어떻게 해서 물리학 화학이야?
물지요.
지금, 아, 지우가. 이따 보자. 어. 포화지방, 포화지방의 문제가 뭡니까? 몸에서 안 빠져나가. 쌓인다고. 불포화지방, 생선기름 많이 먹으라 하죠. 오메가삼 같은 거. 왜 그래? 그건 몸에서 빠져나가서 그래요. 운동하면. 나쁜 노폐물과 함께. 그러니까 불포화지방산을 많이 먹어도 돼. 포화지방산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 살쪄. 동맥경이라서 심장병으로 뒤진다 이 소리야, 이것이. 그래서 뭐야? 마가린을 바꿔라. 마가린 뭘로 만드는데? 그것도 기름 기름이야. 근데 뭐야? 식물성이야. 마가린 혹시 가서 혹시 나중에 기회 되면 보세요. 거기 보면 옥수수 그려져 있어. 대부분 옥수수 기름으로 만듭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 집에 옥수수 식용유 혹시 있거나 지- 옛날 써본 적 있죠? 야, 옥수수 기름이면 원래 뭐, 그게 무슨 상태가 돼야 돼? 기름이면.
액체.
액체. 근데 마가린은 고체 상태라고.
고체.
그럼 어떻게 된 걸까? 뒤에 나옵니다. 아니, 내가 이걸 다 설명해 줘야 돼, 이과생들한테? 어이씨, 이거 이상해지는데, 이거? 다음 주에 수능 아니세요, 혹시?
상식 문제여서.
일반적으로 상식이 나와, 거기서도. 야, 너희들 뭐 트립토판하고 그런 거 나오냐? 생물에?
트리토파요?
트립토, 트립토판 말고, 아, 뭐냐. 아씨, 까먹었다. 뇌, 그, 도파민.
도파민.
어, 그런 거 나와?
아, 그, 네.
그런 게 나와?
에이디에이치, A, 에이디에이치하고 뇌하수체하고
어, 어, 뇌하수체. 와, 장난 아니야. 호르몬 그렇게 다 나오네?
호르몬 다
어, 그러니까. 올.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다 나와?
네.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맞아. 에피네핀, 에피네핀인가 뭔가.
아세틸콜린.
어, 아세틸콜린. 내가 그거 먹잖아, 지금. 부교감신경이 안 좋아가지고 뭐야? 근육이 힘을 주면 불었다가 안 들어가. 어쨌건, 아, 좋아요. 오, 너무 고차원인데? However, 그러나 evidence, 증거는 then, 그때 began uh, to accumulate, 축적되기 시작했다.
시작하네.
That 뭐 이것도 뭐뭐라는인데 죄송합니다. 이 화살표인데 이거 수식하는 거야. Evidence 수식하는 겁니다. 예, chemically modified fat. 화학적으로 modified 하면 수정된이죠. 근데 조작된도 돼요. 오케이? 우리 GM food 할 때 GM, GM, GM 뭐의 약자야? GM food. 어.
Genetic.
Genetically modified. 유전자적으로 조작된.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콩나물 두부가 거의 다 modified, 어, genetically modified입니다.
O는 뭐야?
Modified, GMO, organic food, organic, 유기, 유기, 유기성 식품. 근데 GM food라고 하잖아, 보통 GM. Genetically, genetically uh, modified, modified food. 어쨌든 이건 뭐야? 화학적으로 조작된 거식입니다. 지방입니다. 그걸 뭐라 그래? Trans fat. 오케이, in margarine. 마가린 속에 있는 화학적으로 조작된 지방, trans fat가, 트랜스 지방이 were even worse.
심지어
저기 비교급 앞에 있으면 뭐라고요?
훨씬.
훨씬이죠. Worse가 이제 더 나쁜이라는 어, 비교급이니까 훨씬이죠. 훨씬 저 비교급 수이 뭐 있었어?
Even.
어, even, far, still, 뭐, 뭐 아니야? 뭐 지가 지가 비교급인데 much 그다음 a lot입니다. 얘네들은 비교급만 하면 다 뭘로 바뀌어? 훨씬으로 뜻이 바뀝니다. 오케이? 했죠? Then saturated fat. 포화, 포화. 포화지방보다 훨씬 더 나쁘다라는 증거들이 축적되기 시작했다. In regard to heart disease risk. 심장 질환 위험에 대해서인데 요거 요거 마치고 나서 요거 잠깐 정리해 드릴게요. 오케이? 이해가세요? 아까 이제 버터가 뭐야? 야, 포화지방이야. 먹으면 심장병 뒤질 수 있다. 야, 먹지 마. 마가린 먹어. 그래서 점점 조세보면 어떻게 돼? 야, 마가린 트랜스 지방이야. 트랜스 지방 뭔지 아세요? 지금 옛날에 그거 알아? 그러니까 화학적으로 이게 원래 아까 그랬잖아. 액체라고. 근데 고체로 만들었어. 그리고 뭔가 첨가했잖아. 이거는 심장병에 그냥 몸 전체 안 좋대. 그래서 옛날에는 맥도날드에 여기서 트랜스 지방 썼거든. 팜 오일 갖다 고체로 만들어서 운반하기 편하잖아. 근데 이게 지금 다, 다 바뀌어서 액체 씁니다. Based on this new evidence.
새로운 증거의
어, 그렇죠. 이 더 새로운 증거에 기초해서 scientist, 과학자들은 revised, revise 하면 개정하다, 고치다입니다. 오케이? 고쳤다, 개정했다. Their recommendations.
그들의 추천을 또는 장려를 또는 권장사항을 고쳤다. To continue. 어, 이 지속하도록. To butter, 아, to limit. 제한하는 것을 butter. 어, 버터를 제한하, 어, 제한하는 것을 계속하도록. 오케이? But 그러나 also 또한 eliminate 제거하도록입니다. 제거하도록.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야, 버터 계속 먹지 마. 많이 먹지 마. 그리고 뭐야? 마가린 제거해. 오케이? 마가린, 마가린 and trans fats. 그리고 트랜스 지방을 from diet. 식단으로부터. 이해가세요? 옛날에 뭐야? 야, 버터 먹지 말고 마가린 먹으랬다 뭐 어떻게 돼? 야, 버터 계속 먹지 말고 마가린 아예 없애. 근데 얘네들은 버터 안 먹으면 밥, 저 빵 못 먹어. 너무. 근데 버터가 맛있어요.
마가린이 맛있지 않나?
그런가? 맛이 비슷해. 비슷해. 둘 다 비슷한데 실제로 둘 이건 것이 뭐야? 포화지방 한 마리 먹으면 안 빠져. 동물성이라. 마가린 식물성이야. 문제 뭐야? 트랜스야. 트랜스 fat야. 몸에 다 안 좋아. 그래서 둘 다 먹지 말라는 겁니다. 나 어릴 때, 아, 그래서 이렇게 됐구나. 마가린 버터 집에 많았거든. 맨날 간장에 비벼 먹었는데. 이렇게 됩니다. 아, 맛은 있어. <laughs> 치즈를 드세요. 치즈 괜찮아. 답은 그래서 B, A, C입니다. 어우, 잘했어요.